Web 3.0 시대는 블록체인과 탈중앙화의 원리를 통해 새로운 인터넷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필수 용어들을 이해하는 것은 미래의 디지털 환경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일상생활에 자주 등장하는 Web 3.0의 정의와 장점, 블록체인, 스마트 계약 탈중앙화, DAO, NFT, P2P, 토큰화와 비트코인, 스테이킹, DeFi, 스테이블 코인, DID, RWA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1. Web 3.0의 정의. 블록체인, 스마트 계약, 분산 애플리케이션을 결합하여 중개자 없이 사용자 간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인터넷의 새로운 패러다임. 2. Web 3.0의 장점. 첫째, 사용자들이 직접 운영하고 관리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둘째, 중개자 없이 직접 거래함으로써 비용 절감. 셋째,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신원 확인 가능. 넷째, 누구나 참여할 수 있으며 기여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구조. 3. 블록체인. 데이터를 블록 단위로 저장하고 각 블록이 이전 블록과 연결되어 변경이 불가능한 형태로 기록되는 분산 원장 기술. 4. 스마트 계약. 계약 조건이 충족되면 자동으로 실행되는 프로그램으로 블록체인 상에서 실행됨. 5. 탈중앙화. 중앙 집중식 관리 없이 사용자 간의 직접적인 거래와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시스템. 6. DAO 탈중앙화 자율조직. Decentralized Autonomous Organization, 중앙 관리자가 없는 조직으로 모든 규칙과 의사결정 과정이 스마트 계약에 의해 자동으로 실행되고 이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이루어지며 모든 거래와 결정이 투명하게 기록됨. 7. NFT. Non-fungible token, 대체 불가능한 토큰, 고유한 디지털 자산을 나타내는 토큰으로 예술작품, 음악, 게임 아이템 등 다양한 형태로 존재. 8. P2P. Peer to peer 네트워크의 각 참여자 peer가 서버와 클라이언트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구조, 즉 사용자 간의 직접적인 연결을 통해 데이터를 공유하거나 거래하는 방식. 9. 토큰화. 자산을 디지털 토큰으로 변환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할 수 있도록 하는 과정. 10. 비트코인. 2009년 사토시 나카모토에 의해 처음 소개된 디지털 통화이며 이는 중앙은행이나 정부의 개입 없이 개인 간의 직접적인 거래를 가능하게 함. 11. 스테이킹. 암호화폐를 특정 지갑에 잠금으로써 네트워크의 운영에 참여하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는 행위. 12. DeFi. Decentralized Finance, 분산형 금융 시스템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중앙기관 없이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금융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이고 거래 비용을 줄이며 사용자에게 더 많은 통제권을 부여하는 것을 목표로 함. 13. 스테이블 코인. 법정화폐와 연동돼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나 유로화 등 법정 화폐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되어 있는데 보통 1코인이 1달러의 가치를 갖도록 설계된 테더, USDT 코인이 대표적인 스테이블 코인이고 이외에도 HUSD, PAX, GUSD, USDC 등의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되었으며 이들 코인은 실제 자산을 보유하고 있어 안정성을 제공함. 14. DID. 개인과 사물의 신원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로 최근 다양한 분야에서의 채택이 증가하고 있음. 블록체인 기술의 발전과 함께 DID의 활용 가능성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보임. 15. RWA. 실제 세계에 존재하는 부동산, 금, 저작권 등의 유무형 자산을 토큰화한 것을 지칭하며 개인 투자자들도 고가의 자산에 투자할 수 있는 조각 투자 방식이 인기를 끌고 있음.